코끝이 시리도록 내 방을 채우는 겨울 공기. 이불 밖은 위험하잖아요. 오늘은 부드러운 매트리스 커버로 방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해요. 피아블 매트리스 커버는 모던한 컬러로 어느 방에도 잘 어울리고 보들보들 부드러운 촉감에 짱짱한 텐션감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. 매트리스에 쏙 밴딩이 아닌 지퍼로 빈틈없이 닫아주니까 잠꼬대 심한 날도 안심이 되고 뒹굴거리다 실수로 물을 쏟아도 걱정 없어요. 생활 방수가 돼서 수건으로 툭툭 닦아내면 끝! 매트리스 커버만 바꿨는데도 분위기가 달라진 내 방. 피아블 라텍스 커버 덕분에 오늘도 포근한 우리 집. 내일도 놀러오세요.